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간단하게 오늘 하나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기미는 진피에 있는 색소인데 이거랑 가장 비슷한 게 문신이라는 거예요. 문신은 피부는 표피가 있고 진피가 있는데 이 진피에다 색깔을 입혀요. 표피에다가 입히면 그 사인펜으로 칠한 거랑 똑같아요. 그냥 시간 지나면 각질 날아가니까 없어지는 거죠. 근데 이 진피에다가 색소를 박아 놓으면 여기는 탈락되거나 그러지 않아요. 밑에서부터 생성돼 가지고 올라와서 피부를 만들어서 이렇게 그 과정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문신을 한번 박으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되는 이유가 진피 쪽에 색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기미도 진피에 색소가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을 없애는 걸로만 비교를 해보자면 파워가 조금 강도가 다를 뿐이지 똑같은 레이저를 쓰는데 그 색소가 없어지는 속도를 보면 문신이 훨씬 빨리 없어져요. 오래 걸리긴 하지만 훨씬 빨리 없어져요. 예를 들어서 문신 제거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한 달 간격으로 해서 3번 받았어? 그럼 한 3개월이나 6개월 후에는 진짜 50% 또는 뭐 7, 80% 이상 연해져요. 기미는 그렇지 않아요. 기미도 똑같이 진피에 있는 색소인데 이거를 했어. 오늘 시술을 받았어. 그러면 똑같이 문신처럼 3개월이나 6개월 있다가 50%가 밝아져야 되는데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50%만 밝아져도 진짜 신세계인데 기미 치료는 그렇지 않거든요. 문신은 똑같이 진피에 있는 색소지만 얘는 죽어있는 잉크예요. 새로 생겨나지 않아. 내가 또 주입하지 않는 이상 새로 생겨나지 않아요. 근데 기미는 멜라닌 세포, 멜라닌 등등등등 우리 몸에서 자생적으로 생겨가지고 얘네들이 계속 색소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애들한테 얘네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만들어내고 있는 애들보다 죽이는 속도를 더 빨리 해서 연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개인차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조금 더 자주 하고 더 센 레이저를 쓰고 더 다양한 레이저를 쓰고 여러 가지 없애기 위한 노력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문신과 기미가 똑같이 진피에 있는 색소인데 없어지는 게 다른 이유는 문신은 죽어있는 애들이고 기미는 살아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피부과에서 병원에 가서는 얘네들을 없애주는 시술들을 하면서 재생 속도를 늦추고 이미 생겨난 색소를 없애고 하는 과정을 이제 피부과에서 하는 거고, 더 중요한 것은 집에서 기미를 없애려고 하는 고객님들이 같이 노력을 해줘야 돼요. 이 기미 생성되는 속도를 늦춰야 되잖아요. 가장 안 좋은 게 이제 자외선, 그리고 호르몬 영향, 뭐 밤낮 바뀐다던가 알코올이라던가 여러 가지 스트레스풀한 상황 그런 걸 겹치게 되면 기미가 생겨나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치료는 치료대로 하고 생겨난 속도를 내가 좀 줄이려고 한다면 문신만큼이나 빠르게 효과를 누릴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기미 치료의 개인차가 엄청나게 다르거든요. 어떤 분들은 정말 문신 치료한 것처럼 토닝의 효과가 너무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저는 뭐 토닝을 했는데 남들은 다 좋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더딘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개인차가 워낙에 달라요. 재생되는 속도, 그 기미의 어떤 분포도 뭐 등등 다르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또 병원에 와서 상의를 해가지고 잘 받으시면 아마 맞춤형으로 잘 제거되실 수 있으실 거고, 생활 습관 교정도 같이 병행이 되면 아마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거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